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네, 오늘은 드디어 찾아온 무신사 감사제 영상인데요. 정말 가성비 좋은 무신사 스탠다드가 한 번 더 감사제를 통해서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큰 행사입니다. 1년에 한 번 오는 기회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겨울 아이템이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신사 감사제에서 진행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서 겨울에 활용할 만한 5가지 아이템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네, 여러분들이 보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하이넥 플리스인데요. 정말 하얗게 양 같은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현재 할인을 통해서 39,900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를 포함해서 총 8가지 컬러로 나온 제품이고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와 아크릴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제가 플리스 하이넥 집업을 입고 있습니다. 일단 촉감 같은 경우에는 겉면은 이제 부드러운 촉감이고요. 근데 두께감은 이제 엄청 두껍진 않은데 일반적인 플리스 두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난번에도 무신사 스탠다드 플리스를 리뷰한 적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 참고해주세요. 지난 영상과 다른 점이 있다면 이 제품은 하이넥이란 점이 있어요. 이 부분 때문에 플리스를 아우터 느낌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핏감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탠다드 핏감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중간을 걸치는 기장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기본적인 플리스가 있는 분들이 이런 하이넥 느낌으로 좀 귀엽게 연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처럼 숏패딩과 함께 연출을 하신다거나 아니면 코트라도 더플 코트와 매치를 하신다면 겨울까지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다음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마이 히트입니다. 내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겨울에 꼭 있어야 하는 아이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하나씩 구입을 하는 제품인데요. 현재 할인을 통해서 상의 하의 별도로 8,900원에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컬러 같은 경우에는 블랙을 포함해서 총 5가지 컬러로 나온 제품이고요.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와 우레탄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폴리랑 우레탄이 혼방되어 있어서 텐션감도 있고 입었을 때 착 몸에 감기는 느낌이 있는데요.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 마이히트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입었을 때 정말 핏한 감이 있고요. 정말 신체에 닿았을 때도 부드러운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넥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넥라인이 넓게 파여 있어서 다른 티셔츠나 아우터를 입더라도 밖에서 보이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시국에 내복 역할로 가장 가성비 좋게 구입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겨울에 추위 많이 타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 세 번째 추천드릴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숏패딩입니다. 네, 제가 조만간 이런 숏패딩 브랜드 리뷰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네, 개인적으로 지금 감사제를 통해서 정말 저렴한 숏패딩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가격 같은 경우에는 95,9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컬러는 베이지를 포함해서 총 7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는 겉감은 폴리, 안감은 나일론으로 되어 있고요. 충전재 같은 경우에는 덕다운으로 솜털 80, 깃털 20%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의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보온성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빵빵해서 보온성도 잘 챙겨주는 듯한 느낌이고요. 겉면 같은 경우에는 폴리 소재로 부드러운 소재감이에요. 일단 핏감 같은 경우에는 살짝 루즈하게 나왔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 중간 정도 오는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디자인이랄 게 설명할 게 사실 많이 없어요. 미니멀한 디자인의 기본 하이넥 느낌이라 여러분들이 정말 트렌디한 느낌으로 요즘에 입기 좋은 패딩입니다. 숏패딩에서 90,000원대에 이 정도 구입할 수 있는 건 정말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정말 90,000원대에 숏패딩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음 네 번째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무신사 스탠다드의 브이넥 플리스 자켓입니다. 가격은 39,500원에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카키를 포함해서 총 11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폴리와 아크릴이 혼방되어 있는 소재이고요. 네, 안감 같은 경우에도 같은 소재인 폴리로 되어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의 브이넥 플리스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을 입고 나니까 군대에 있을 때 깔깔이 느낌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군대에서 정말 귀엽게 깔깔이만 입고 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일단 보온성이랑 촉감 같은 경우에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플리스 집업이랑 똑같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이 제품은 디자인의 포인트가 브이넥, 그리고 왼쪽 포켓이 귀여운 아메리칸 캐주얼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코디할 때는 기본적인 청바지랑 코디를 하시기보단 약간 통이 넓은 청바지나 아니면 치노팬츠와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무신사 감사제 추천 아이템은 캐시미어 싱글 코트입니다. 네, 이 제품은 제가 지난 싱글 코트 top of top 영상에서 가성비 아이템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가성비 아이템이 감사제를 통해서 더욱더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이 제품 가격은 현재 할인된 가격으로 119,900원에 판매하는 제품이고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를 포함해서 총 7가지 컬러로 나오는 제품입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모와 캐시미어, 폴리가 혼방되어 있는 소재입니다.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 싱글코트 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습니다. 일단 보온성 같은 경우에는 두께감이 살짝 도톰한 느낌이라 한겨울까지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장 같은 경우에는 무릎 아래로 살짝 내려오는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키가 작은 분들부터 키가 크신 분들까지 다양한 체형이 활용할 수 있는 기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촉감 같은 경우에는 캐시미어가 혼방되었다 보니까 만졌을 때 정말 부드러운 촉감을 주고요. 그리고 핏감은 보시다시피 세미 오버핏 핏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깨가 좁으신 분들도 어깨가 넓어 보일 수 있는 스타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적인 싱글 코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라펠 같은 경우에도 기본 슬림 라펠에 notched 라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좀 댄디하게 연출해 좋고요. 좀 트렌디한 미니멀한 느낌으로도 연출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은 정말 11만원 초반대 캐시미어 코트는 어딜 가도 정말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아직 겨울 코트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은 무신사 스탠다드 감사제에서 정말 겨울에 필요한 아이템 5가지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네, 이 밖에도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다양한 무신사 스탠다드 아이템이 감사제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으니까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댓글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